이어서 경주 소식입니다. 인터넷신문 경주포커스 김종득 기자 만나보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앞으로 경주시 의회에서도 경주시 출자 출연 기관장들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할 수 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작년 9월부터 개정된 지방자치법이 시행이 되면서 지방의회도 지방의회가 인사청문회를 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됐기 때문에 시의회도 최근에 인사청문회, 경주시의회도 조례를 제정을 했는데요.
네.
작년 2월 달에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서 작년 9월부터 시행된 이 개정 지방자치법은 지방자치단체장이 지방공사 사장, 또 지방공단 이사장, 지방자치단체 출자 출연기관장 이 가운데 조례로 정하는 후보자에 대해서 지방의회에 인사청문을 요청할 수 있도록 했고, 지방의회 의장은 인사청문이 요청이 있는 경우에 인사청문회를 실시하고 그 경과를 지방자치단체장에게 송부하도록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개정된 지방자치법을 근거로 경주시의회에서는 지난달, 그러니까 6월 27일 제282회 시의회 임시회에서 경주시의회 인사청문회 조례 제정안을 만장일치로 통과를 시킨 겁니다.
네. 네. 그러면 경주시 의회 인사청문회 조례, 청문 대상은 누구로 정했습니까?
일단 지방공기업법에 따른 지방공단 이사장, 지방자치단체 출자 출연기관의 법률에 따라서 출자 출연기관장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이 조례에 따르면 경주시에서는 경주시 시설관리공단 이사장, 신경주 역세권 공영개발 대표이사, 신경주 지역개발 주식회사 대표이사, 재단법인 신라문화유산연구원장, 재단법인 경주문화재단 대표이사, 경주 화백컨벤션센터 사장, 그리고 경주 스마트 미디어센터장, 이렇게 한 7개 기관장들이 인사청문회 대상자가 됩니다.
네.
이들 대상자는 앞으로 경주시장이 임명할 경우에 시의회 인사청문회에서 해당 직위의 직무수행에 필요한 능력이라든가 자질, 도덕성 등에 관한 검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경주시 의회 조례와 한계도 또 뚜렷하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조례에서 개정된 지방자치법에서는 인사청문회를 법적으로 보장을 하면서 동시에 그 밖에 인사청문회 절차와 운영 등에 필요한 사항은 조례로 정한다, 이런 임의 규정을 뒀습니다.
네.
지방의회가 알아서 할 수 있는 규정을 좀 폭넓게 허용을 하고 있는데, 이 문구는 지방의회가 조례를 통해서 인사청문 결과에 대한 부적격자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지 않는다든지 조례로서 이런 구속력을 부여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것이 법률 전문가들의 해석인데, 경주시의회가 만든 조례는 이런 구속력 있는 조항은 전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부적격 사유가 확인된다고 해도 이 경주시장의 인사권을 제한하는 규정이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요식행위에 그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나오는 것이고, 이런 점 때문에 그 인사청문회 대상자의 임명 과정에서 시의회 동의를 거치게 한다든가 하는 방법으로 좀 더 구속력 있는 절차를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도 제기가 됩니다. 좀 하나 예를 들어보면 우리 지금 국무위원들 임명을 할 때 국회에서 인사청문회를 하지만 국회에서 인사청문회 결과를 채택하지 않았을 때에도 그 대통령이 일정 기간이 지나면 임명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우리 국회에서도 좀 실효성을 강화할 필요가 있는 것 아니냐 이런 논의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에 인사청문회를 만들면서 이런 구속력 있는 절차 마련했으면 좀 더 실효성 있는 인사청문회가 될 가능성이 클 텐데, 그렇지 않음으로써 벌써부터 그다지 기대를 할 수 없게 만드는 상황이 아니냐.
네.
물론 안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어떤 대상자에 대해서 자질이나 능력을 최소한 정도는 검증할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전혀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이게 하나만한 청문회가 될 수도 있다.
음.
이런 우려가 이 조례 제정과 동시에 나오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 경주시의회 조례에는 어떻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까?
지방자치법에서는 그 인사청문회 실시 후에 지방의회 의장이 지방자치단체장에게 그 인사청문회 경과를 송부하도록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경주시의회 인사청문 조례를 보면 경주시장은 의회가 인사청문 경과 보고서를 송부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이 시의회의 의견이 없는 것으로 보고 임명할 수 있다는 조항까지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시의회가 인사청문 경과 보고서를 시장에게 송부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임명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인사청문 기간 등은 어떻게 규정하고 있습니까?
이게 이제 인사청문회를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를 규정하는 조례이기 때문에 기간이나 이런 것들 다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경주시의회의 경우에는 인사청문위원회를 별도로 구성하지 않고 해당 상임위원회에서 그 해당 기관장에 대해서 인사청문회를 진행하기로 했고, 그리고 그 인사청문회 기간은 3일 이내로 하도록 했고, 그리고 인사청문회는 공개를 원칙적으로 하고 있습니다만 군사 외교 등 국가안전보장에 필요한 사항이나 개인의 명예나 사생활을 부당하게 침해할 우려가 명백한 경우, 그리고 재판 중인 사건, 수사 중인 사건의 소추에 영향을 미치는 정보가 누설될 경우 등등 위원회 의결로 얼마든지 비공개로 할 수 있는 길을 또 터놓고 있습니다. 여기 규정에 보면 우려가 명백한 경우라든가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만 이런 것들이 좀 추상적일 수 있기 때문에 비공개를 폭넓게 허용을 하고 있고, 이렇게 될 경우에 공개 원칙이 훼손될 가능성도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시의회에 따르면 경북도 내에 22개 시군의회 가운데 영양군, 영천시, 청도군, 김천시, 구미군, 구미시, 성주군, 영주시, 안동시 의회 이렇게 8개 시군의회는 이미 인사청문회 조례를 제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만 경주, 포항, 영덕, 울진 상대적으로 이 경북 동해안권은 이 인사청문회 조례가 물론 경주는 이번에 조례를 제정을 했습니다만 상대적으로 좀 늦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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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지난해 지방자치법 개정으로 경주시 의회에서도 경주시 출자 출연 기관장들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할 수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고요. 지금 경주시 의회도 제9대 후반기 원구성을 마무리했다고요.
예, 오늘 사실상 그 후반기 원구성 마무리가 됐습니다. 6월 27일 날 의장, 부의장 선출을 했고 오늘 오전에 본회의를 열어서 경주시의회의 경우에는 상임위원회가 4개인데요. 이 4개 상임위원회에 21명의 의원들을 각각 배정도 하고 또 4개 상임위원장, 부위원장도 오늘 본회의장에서 모두 선출을 완료를 했습니다. 내일 모레 그 4개 특별위원회 위원 선임 절차 남아있지만 그건 원래대로 특별위원회이기 때문에 제9대 경주시의회 후반기 원구성은 오늘로서 마무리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의장과 부의장 선거부터 살펴보죠.
예, 의장 선거는 경주시의회 의원들이 모두 21명인데요. 재직 의원이.
네.
이 가운데 한 명이 불출석해서 20명이 출석한 가운데 투표가 진행이 됐고, 그래서 20명이 투표한 그 의장 선거, 이건 경주시의회는 누구나 후보가 될 수 있는 이른바 교황 선출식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 건데, 그 이동엽 그 전반기 부의장이 18표, 기권 2표를 받아서 당선이 됐고요.
네. 네.
그리고 부의장 선거 때는 또 이날 출석했던 수명 시의원 가운데 무소속 의원 1명, 더불어민주당 의원 1명이 퇴장을 하면서 18명만 투표에 참가했고, 이 18명 전원 지지로 이말 그 부의장이 당선이 됐습니다.
네.
경주시 의회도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사전에 의원총회를 해서 후보를 선정하고 이 결과대로 이제 투표가 나온 거죠.
그렇습니다. 21명 중에 민주당 1명, 무소속 1명을 빼면 19명이 국민의힘 소속이고, 그래서 국민의힘 소속, 국민의힘이 결정을 하면 그대로 관철되는 구조입니다. 뭐 경북동해안 다들 비슷하겠지만, 그래서 경주시의회의 경우에도 의장, 부의장 선거 앞두고 이틀 전에 19명 전원 참석한 가운데 자체 모임을 가졌다고 합니다. 사실상 내부 경선인 셈인데 여기에서 투표를 했고 그 결과가 본회의장 실제 이제 선출 결과로도 그대로 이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동엽 의장은 재선 의원이고요. 이말 부의장도 모두 재선 의원입니다. 경주시의회에는 5선 의원도 있고 4선 의원도 있고 3선 의원도 있습니다만 공교롭게도 이번에 후반기 의장, 부의장 모두 재선 의원이 임기를 선출됐습니다.
네. 상임위원장은 그럼 누가 뽑혔습니까?
상임위원장은 의회 운영위원장의 최재필, 행정복지위원장 이경희, 문화도시위원장 박광호, 경제산업위원장 정종문 의원 선출됐습니다. 이 4명의 상임위원장들도 모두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고, 이 가운데 박광호 문화도시위원장만 재선 의원이고 또 나머지 3명의 상임위원장은 모두 국민의힘 소속 초선 의원입니다. 이 초선 의원들이 상임위원장 맡는 거 예전 같으면 매우 이례적인데 뭐 후대 들어서는 왕왕 이런 일들이 잘 벌어지고 있습니다. 경주시 의회에서는 오늘 283회 임시회 1차 본회의를 열어서 이렇게 상임위원장 전원 의원 투표로 이렇게 선출했고요. 오늘도 21명 재직 의원 가운데 국민의힘 소속 1명, 당초에 의장 선출 출마를 시도했다가 내부 경선에서 좌절된 의원이 계속 오늘도 불출석을 하면서 20명이 참석한 가운데 4개 상임위원장을 선출했다고 합니다.
네. 경주시 의회 제9대 후반기 원구성까지 살펴봤습니다. 김종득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